이 방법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방법을 챗GPT한테 물어봐야죠. 물어봤어요, 여기다가. 저게 domain specific language model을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방법이 있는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fine tuning 방법, prompt engineering 방법, 뭐 이런 방법들, 이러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사실 너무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얘가 그런 방법들을 갖다 요약 정리해서 이렇게 줍니다. 근데 사실 뭐 이런 것들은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지만은 모르면은 얘한테 물어보면 돼요. 모르면. 자, 그래서 fine tuning 하는 방법이에요. Fine tuning은 이거는 기존에 있는 LLM이에요. 기존에 있는 LLM 여기에다가 여기에 도메인 지식이죠. 이 도메인의 지식을 집어넣어 가지고 얘를 갖다가 fine tuning 해가지고 조절하는 거예요. 미세 조정. 미세 조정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었죠. 거기에 그 가중치가 있었다고 했죠. 신경망에 가중치가 있었다고 했죠. 그 가중치를 조절하는 거예요. 가중치를 이 조절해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모델하고 이 모델하고는 다른 모델이 됩니다. 여기에 있는 가중치하고는 여기에 있는 가중치하고는 이건 다른 게 됩니다. 다른 게. 그래서 얘는 민족 종교에 대한 전문적인 그런 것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려면은 아까도 얘기했었지만은 이 가중치가 1750억 개예요. 여기 그 챗GPT 같은 경우에 그러면 1750억 개의 가중치를 조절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뭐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fine tuning 하는 것은 전체적인 절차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모델을 설정합니다. 자, 내가 챗GPT를 쓸 거야. 그렇지 않으면 Anthropic 쓸 거야. 모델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거 있죠. 뭐, 그 자료들에 대한 것들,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떤 목적을 할 건가 해서 그 자료들을 다 조사합니다. 거기에 관련되는 자료들을 다 조사하고 이 자료들을 fine tuning의 목적에 맞게끔 이 자료들을 갖다 가공을 합니다. 가공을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fine tuning 하는 거죠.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얘를 조절하는 거예요. 조절해서 그 결과가 조절이 잘 돼 있는가 이걸 봐야 되겠죠. 그래서 evaluation에서 조절이 잘 안 되면은 다시 이걸 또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앰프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앰프 있으면은 볼륨을 조절하잖아요. 뭐 brass, treble 뭐 이거 조절하잖아요. 이거 조절하는 것처럼 이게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맞게끔 미세 조절하는 거예요. 테스트 해보고 테스트가 끝나면은 그러면은 일반 사람들이 쓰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fine tuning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prompt engineering이에요.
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프롬프트는 지시어죠. 지시예요. 이 pre-train된 데다가 프롬프트를 집어넣어요. 프롬프트를 집어넣어가지고 얘를 갖다가 트레이닝 시키는 거예요. 지시어를 해서 만드는 겁니다. 자, 이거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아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프롬프트를 할 때 얘한테 얘기합니다. 예를 줘요. 예를 주고 이것은 질문. 야, 이 질문에는 답변이 요거야. 요 질문의 답변은 요거야. 요 질문의 답변은 요거야. 이렇게 얘한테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질문과 답을 알려주는 거예요. 질문과 답을 알려주는 거예요. 질문과 답을 갖다가 알려주는 거예요. 알려주고 나면은 얘가 이 질문과 답을 통해 가지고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합니다. 그런 방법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민속 종교에 대한 그 질문, 답, 질문, 답, 질문, 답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얘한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그거를 받아서 그 질문과 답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학습하는 거예요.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가 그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그 나에게 적합한 그런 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쓰고 있는 방법 중에서 LangChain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또는 RAG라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Retrieval Augmented Generation이라고 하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이런 거예요. 여기에 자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문이든 어떤 자료들이 다 좋아요. 그럼 논문이든 자료든 그런 자료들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합니까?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쪼갭니다. 청크를 만들어요. 청크를. 그러니까 이거 전체를 읽었으니까 논문을 예를 들어서 그 뭐 10줄, 뭐 100줄 단위로 이렇게 쪼개요. 쪼개서 다 이걸 쪼개가지고 얘한테 줍니다. 주면은 이 쪼개진 것들이 다 뭘로 바뀝니까? 벡터로 바뀝니다. 벡터. 얘는 전부 다 벡터로 처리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벡터로다가 여기에 저장을 해놔요. 그럼 벡터에 저장이 되면은 여기에서 그 프롬프트로 물어봅니다. 프롬프트로 물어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천도교는 언제 누가 창시했어? 이렇게 물어보면은 얘는 이걸 그 RAG를 통해 가지고 이 벡터에는 민족 종교에 대한 지식이 다 들어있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물어봅니다. 천도교 뭐 이걸 물어보죠. 그러면 이 천도교에 대한 지식이 나옵니다. 천도교에 대한 지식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 천도교에 대한 지식과 그 지식과 여기 질문을 얘한테 줍니다.
얘한테 LLM한테 줘요. 챗GPT한테. 그러면 천도교에 대한 지식을 여기서 가져온 거죠. 외부에서 가져와서 그 지식을 가지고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요렇게 튜닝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은 얘는 그냥 놔두는 거죠. 기본에 있었던 거는 변화가 시키지 않는 거예요. 변화가 시키지 않고 외부 지식에 대한 것을 이와 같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RAG를 이용을 해서 얘하고 연결시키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LangChain RAG 방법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이런 그 챗GPT가 나오면서 분야별로 전문화된 이런 LLM이 많이 필요합니다. 도메인에 대한 그런 LLM들이 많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재무면 재무, 뭐 종교면 종교, 문화면 문화, 역사면 역사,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LangChain이나 RAG 방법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 챗GPT 같은 민속종교 챗GPT, 예, 쉽게 얘기하면 이거를 만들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이거 만든 건 이제 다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것에 대한 이제 그 기간, 사용하는 기술을 어떤 기술을 사용할까? 아까 말씀한 선택장애가 있다고 그랬죠. 너무 많아요, 기술들이. 그래서 어떤 기술을 갖다가 사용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비용은 어떻게 될까, 성능은 어떻게 될까, 뭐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가지고, 야, 우리가 한번 그러면은 민속 종교에 대한 챗GPT, 예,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자, 날리지 그래프 있었죠, 아까. 이 날리지 그래프하고 LLM, 얘는 서로 상보적인 관계가 있어요. LLM은 구조적인 겁니다. 이거는 기본이 컴퓨터가 이해하는 지식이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구조적이에요. 정확해요. 정확해요. 그리고 얘는 결정적이고 상호 호환성이 있어요. 이런 것이 있고 도메인에 대한 지식이 분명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계속해서 지식을 갖다 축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LLM은 그게 안 돼요. LLM은 얘는 거짓말을 잘해요. LLM은 모르면은 모른다고 얘기 안 하고 뭔가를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챗GPT를 이용할 때만 야, 모르면은 거짓말 하지 말고 솔직히 모른다고 얘기해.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얘는 우리는 거짓말을 잘해요. 그리고 이 지식들을 갖다 믿을 수가 없어요. 어떤 경우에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얘가 내부에서 어떻게 처리하는가는 완전히 블랙박스예요. 블랙박스. 알 수가 없어요, 이런 것들. 그리고 도메인의 지식을 갖다 얘는 몰라요. 일반적인 지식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 날리지 그래프가 이 LLM에 대한 것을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식 그래프는 어때요? 얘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불완전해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만들기도 힘들어요, 이런 것들을. ontology 만들어서 만들어야 되니까, LOD를 만들어야 되니까, 좀 힘들어요. 그런데 얘는 어때요? 일반적인 지식을 갖다 처리할 수 있고, 언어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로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호 보완적인 그런 것들도 우리가 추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호 보완적으로 추구하는 방법에는 대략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이 LLM에다가 그 완전히 지식 그래프를 갖다 집어넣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앞에서 fine tuning하는 방법으로 이 지식 그래프를 넣어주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지식 그래프가 있어요. 그것하고 이 LLM이 있죠. 그래서 연결해가지고 처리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트럼프는 어디에서 왔어? 그러면 지식 그래프에 있어요. 지식 그래프는 여기 트럼프, 그 다음에 뭐 여기 있죠. 동료, 국가, 여기 미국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트럼프를 통해서 이 지식 그래프에서 트럼프에 대한 것을 찾아와 가지고 미국이야 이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지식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지식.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고요. 이번에는 반대로 지식 그래프를 두고 중심으로 해서 LLM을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LLM과 연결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 지식 그래프가 있어요. 지식 그래프가 있으면은 그 LLM으로 LLM과 연결해 가지고 이 처리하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식 그래프가 주가 되고 LLM이 그 보조가 되는 방법이죠. 또 마지막 방법에는 둘이 서로 상호 동작하는 방법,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에 대한 기술들은 다 개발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대표적인 것 중에서 아까 얘기했었던 LangChain과 RAG라는 방법이죠. LangChain과 RAG 방법. 이런 것들은 여기 외부 지식 그래프를 여기 만들어요. 지식 그래프를 만들어서 여기 RAG하고 LangChain을 이용을 해서 질문하게 되면은 이 지식 그래프에서 관련되는 지식을 찾아와서 그 지식을 이 LangChain을 통해 가지고 지식 LLM에 줘가지고 그 답을 갖다 얻게 되면은 정확한 답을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정확한 답을 얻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런 그 지식 그래프와 연결되는 이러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오늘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한 것을 전반적으로 정리해 보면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얘기를 해가지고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지식 표현, 이거는 언어학적 개념의 개념 구조와 의미의 문제예요. 언어를 이해하는 문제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처음에는 이 언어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ontology, LOD, 지식 그래프 이런 걸 했거든요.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추론까지 할 수가 있었어요. 이런 것들을. 그랬는데 자연 언어죠. 이런 것들을 이거는 형식적인 거예요. 포멀한 건데 이거는 informal한 거예요. 그래서 자연 언어를 이용을 해서 foundation model, large language model이죠. 이런 걸 통하고 프롬프트, 지시어를 통해 가지고 언어를 처리하는 이런 것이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필요로 한 것은 도메인 중심의 도메인 기반의 어떤 지식 기반 시스템이에요. 민족 종교면 민족 종교에 특화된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만들려면은 이런 LLM이나 KG 이런 것들을 LangChain, RAG 이런 것들을 혼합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쪽으로 갈 거냐, 이쪽으로 갈 거냐, 그렇지 않으면 이 둘을 갖다 다 합해서 갈 거냐 하는 것들 그런 생각해 보셔야 될 거예요. 요즘에는 너무 기술이 변화가 빠르고 그 다음에 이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뭐 바쁘신데 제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말씀드린 것을 보시면은 전반적인 지금까지의 그 인공지능에 대한 것이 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